공포.
요. 야, 진짜 쌩 그거네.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네. 아, 여기도 몬스터 나오면 진짜 이거.
자, 이 원블럭이 우리가 알던 원블럭이랑 다를 수 있어. 우리가 아직 컴퓨터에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이상한 거 깔았을 수도 있어. 요. <laughs> 요. 어? 안 돼, 원목을 설치해버렸어. 나이스. 어?
어? 너무 멍청했는데. 진짜 개멍청했는데, 진짜.
맞게 이거 좀 멍청했긴 해.
그러니까. 어?
야, 태초마을이야. 땅 좀 넓히자. 떨어 죽는 게 아니라 괴물 스폰 죽는 거 아니야, 땅에서.
그러니까 근데 그게 낫지 않을까? <laughs> 뭐라도 해보고 죽어야지.
맞긴.
오케이.
어, 깜짝아, 아우, 씨.
뭐야?
아우, 깜짝아. 어?
순간 좀비.
잠만.
어, 야!
이러면은,
이러면 죽을 일이 없죠?
맞긴 해. 어! 야! 야, 이건 좀, 야!
야, 아니, 뭐야?
이건 좀 선 넘네. 사이에 막 괴물 있어.
얘네들이 이제 괴물 탐지기.
그냥 혼자 하자. 하하하하 이러는 순간 바로 느끼는 거야.
그러니까.
몰라, 안 나오겠지.
이 소리가 너무.